안녕하세요. 저는 불어불문학과 오성민입니다. 제가 1년 동안 뉴욕에서 경험한 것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세계의 수도인 뉴욕에서 일하는 것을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저는 불어불문학과 전공생으로서 파리에서 6개월 동안 교환학생을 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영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처럼 뉴욕의 직장인이 되기 위해 아주대학교에서 주최한 글로벌 현장 실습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기업 면접 및 대사관 면접 등 여러 번의 면접 끝에 최종적으로 J1 인턴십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뉴욕의 키스 프로덕츠에서 J1 인턴으로서 1년 동안 근무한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근무한 키스 프로덕츠는 미국 동부를 대표하는 한인 기업으로서 미국 뷰티 업계에서 3위 안에 드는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평소 뷰티와 패션에 관심이 많았던 저에게 미국 뷰티 회사에서의 생활은 뜻깊었습니다. 저는 회사의 여러 팀 중에서 Communication and Public Affairs라는 팀에서 근무를 했는데요. 평소 언어와 글쓰기에 많은 관심이 있는 저에게 해당 직무는 많은 경험을 안겨주었습니다. 팀에서 제 직무는 크게 사회공헌 캠페인 기획, 기업 홍보, 조직 문화 구성 총 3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지구의 날 캠페인 기획이었습니다. 지구의 날 행사를 위해 총 5편의 교육 포스터를 제작하고 3가지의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참신한 행사와 경품 선정으로 인해 본사 인원의 60%에 해당하는 224명이 행사에 참여했고 주변 팀으로부터 획기적인 행사였다는 평가를 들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를 통해 다양한 업무를 계획하고 운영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사내 커뮤니케이션 증진을 위한 콘텐츠 제작입니다. 직원 개인의 회사 밖 이야기를 통해 유대감을 증진시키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Humans of Kiss와 회사에서 진행되는 주요 프로젝트를 소개하는 Spotlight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 조직 문화를 개선시키고자 노력할 수 있었습니다. 사뭇 다른 성격의 콘텐츠를 장기적으로 연재하면서 저는 커뮤니케이션 스킬과 스토리텔링 스킬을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에 남는 업무는 뉴욕에 위치한 한인 매체들을 통해 기업을 홍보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1년 동안 한인신문사, 라디오, 방송사 등 총 6개의 매체에 54개의 홍보물을 피칭하였고, 뿐만 아니라 데이터베이스를 제작 및 분석하여 효율적인 기업 홍보를 위한 미디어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즉각적인 보도를 위해 시간관리 능력을, 사실에 입각한 홍보를 위해 비판적인 사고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뉴욕에 거주하면서 미국의 다양한 주들을 여행할 수 있었는데요.
Melting pot으로서 정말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던 뉴욕, 뉴욕과 비슷해도 분명 다른 매력이 있는 뉴저지, 수도이자 행정도시로서 다양한 박물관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었던 워싱턴 DC, 미국의 최남단으로 화창한 날씨와 남미의 문화를 조금은 접할 수 있었던 마이애미, 미국의 첫 번째 수도로서 다양한 역사적 의미를 지닌 필라델피아, 하버드 등 아이비리그 대학교를 구경할 수 있었던 보스턴, 재즈와 피자의 도시이지만 제일 인상 깊었던 것은 건축의 멋이었던 시카고까지. 1년 동안 미국이라는 최강대국을 충분히 향유할 수 있었습니다. 해외 현장 실습을 통해 글로벌 communicator가 되고 싶다는 비전이 생겼는데요. 프랑스와 미국 그리고 한국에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조직 문화 측면에서 여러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아우르고 다자간의 이해관계를 충족시키는 협상가가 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다가오는 대한민국의 인구 문제에 대응하여 다양성을 갖춘 조직 문화를 구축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이는 단순히 다양한 인종을 채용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이 이익 창출 이외에도 기업 윤리와 사회공헌 분야에서 더 다양한 가치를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제게 더 넓은 세상을 꿈꾸게 해준 키스프로덕츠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인이 된 후 제게 큰 영향을 끼쳤던 데미안의 문장을 인용하고 싶습니다. 아주대학교의 이념인 파란과도 어울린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더 넓은 세계를 보기 위해 더 넓은 세계에 도전하길 바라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